아, 볶음밥이에요?
어, 어,
불을 켤까요, 어머니?
아.
야, 이거 차돌 기름이 남아있는데 여기다가 딱 볶는구나.
아, 이제 좀 바삭해지는 향이 난다, 이제.
아하. 아, 익었다. 오호. 날치알 무지하게 많네.
원래 날치알 이렇게 많이 넣습니까?
예, 원래.
아, 맛있겠다.
아우. 이건 뭐.
뭐.
아,
날치알 터지지, 누룽지 씹히지, 뭐 난리도 아니다, 지금.
음.
응?
역시 기름은 고기 기름이야.
응.
맞아요.
아, 무지하게 고소하네.
어, 박박. 박, 박, 박. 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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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.
밝아 보여. 한, 한 번만 이렇게 떠갈 수 있어, 한 번만.
몇 명이요? 한 명이요?
우리 게임 하자, 우리 게임.
아, 순서대로?
와.
한 번만 떠갈 수 있는 거야.
아, 의리 게임이야?
어?
어, 오케이.
중간에 이거 모아가지고 다시 뜨고 이런 거 없어, 그냥.
자, 최대한 모아, 그럼.
어.
이 등까지만 갈 것 같은데, 거의. 삼 등은 남은 거 그거밖에 생겼는데, 이렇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뭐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그래, 그래.
아! 아예 없네, 아.
서도 돼? 일어,
자.
아, 앉아.
일어나도 돼?
일어서면 안 되지. 그거 안 되지.
<laughs> 일어나는 거 돼, 안 돼?
야, 국제 룰이야, 국제 룰이야, 이거.
에이!
에이, 헤이, 헤이,
에이, calm down.
야,
sit down.
에이, 이거 안
이거 워킹이야, 워킹. 앉아,
에이, 에이.
되지.
앉아, 앉아. 앉아, 어.
Violation이라고.
에이, 그럼 안 되지.
음.
자, 한, 한 번이야. 하여튼, 하여튼.
옆으로는 어떻게, 옆으로는 어떻게.
근데 옆으로도 이렇게 올라야지, 옆으로도 이걸 막 밀고 들어서 여기 끝에
아,
아,
아, 아, 아,
이게 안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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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,
여기 걸,
야,
그게 안
걸치면 안
여기 요,
되는 거야.
되는 거. 오케이,
요 금
어.
오케이.
있잖아요. 금, 동그라미 금.
그렇지.
요 안에서 놀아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요
아,
그래, 좋아.
안에서.
여기, 여기서, 여기, one.
그렇지.
오케이.
갑니다.
와! 모아봐, 모아봐.
저놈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잘하나 봐.
야, 짚어서 너 이래라.
아이고.
어떻게.
에헤이, 이 사람아.
에이, 이거, 야, 아, 이거 양아치지,
에이, 그거 무슨 소리야.
양아치.
이거는.
자, 두 번.
아, 제가 뭐?
건달도 아니고 또 갈라. 아이.
해봐, 알았어.
간다.
아, 선방했어요. 선방했어요. 삼 번 누구지?
준현이. 어, 골프, 골프 이렇게 보듯이. 자, 김준현 프로. 자, 요번에 성공하면 버디입니다.
좋습니다. 지금, 아, 들어가네요.
자, 갑니다.
아하!
아.
좋습니다. 지금 아 들어가네요.
자, 갑니다.
아하!
아, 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. 많이 떴어요.
야, 나쁘지 않아요.
어. 자, 잠깐!
네.
마지막에 말이죠. 라인을 이렇게 한번 넘어갔다 들어온 것 같아요. 여기서 넘어간 걸 내가 본 것
아!
그럼 확인해야 되거든요.
같아요. 요 부분을.
봤어요?
브이알 찬스 한번 들어볼게요.
확인했어요?
네, 네.
자, 판결 나왔나요? 자.
아직, 아직, 아, 몰라.
자, 아, 갑자기, 아, 엄정하게 몰라가 됐어요.
알 수가 없어. 아, 네. 아, 됐나요?
인정입니다.
아, 인정이랍니다.
아! 왜죠?
뭐가 인정이에요? 먹는 게 인정이에요?
네, 먹는 게 인정이래요.
들어가요?
왜죠? 왜요?
내 기분이 그래요 지금.
네. 뭐,
자, 모으세요.
가져갑니까?
아,
안타깝습니다.
아, 안타깝네요.
아.